지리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리박은 육 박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시작해 보이죠. 왼발부터 남자는 시작하고 여자는 오른발부터입니다. 그러면 남자는 왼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전진했습니다. 그 다음에 찍고 한, 왼발 하나, 둘 앞으로 나갔다가 셋, 넷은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뒤로 왔습니다. 그러면 왼발이 찍고 물러섰을 땐 찍고 앞으로 걸어가야 됩니다. 오른발은 왼발이 찍고 앞으로 나가서 오른발은 찍고 뒤로 걸어가야 된다. 그 왼발과 반대가 되죠. 왼발은 즉 우리가 말하면 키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 물러서면 찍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래 전진 후진이 됩니다. 그럼 우리가 갈 데가 없다 했을 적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자리에서 해줘야 됩니다. 똑같은 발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걸 우리가 제자리 스텝이라 해야 됩니다. 제자리에서 갈 데가 없을 때 서 있는 것을 제자리 스텝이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번, 이, 한번 앞으로 한번 손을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이 왼발이 긴데 찍고 앞으로 나가면 오른발로 찍고 뒤로 걸어가야 돼요. 넷, 다섯, 여섯. 왼발이 찍고 뒤로 물러서면 오른발은 찍고 앞으로 걸어갑니다. 다섯, 여섯. 냉중에 이, 이 찍고 옆으로 피하는 스텝도 물론 나옵니다. 옆으로 피하는 스텝. 여자의 길을 트주기 위해서 옆으로 피하는 스텝도 나오는데 이 one step은 전진 후진입니다. 전진 갔다 후진 왔다. 그리고 갈 데 없으면 제자리 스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우리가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이 스텝이 완전해야 됩니다. 습관성이 생겨야 됩니다. 능숙하지 않으면 춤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춤을 아, 초보자들은 이 기본 스텝, 즉 말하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것만 한 하루에 한 시간씩 해도 한 이십여 일 이상 예, 연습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제자리에 있는 것은 또 어렵죠. 그럼 제자리는 어떻게 하냐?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근데 이 춤에 처음 배우시는 분들께 말씀드리는데 이 제자리 스텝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춤의 근본이 되는 것입니다. 이 제자리 스텝을 다섯, 여섯, 왼발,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래야 됩니다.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에 물러서 셋, 넷, 여섯에 돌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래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리 바꾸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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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넷, 다섯, 여섯. 그러면 남자 발은 이거 세 가지면 끝납니다. 여섯에 돌아서고 하나, 둘에 피하고. 그럼 끝나면 더 없습니다, 발이. 그런데 우리가 볼 적에는 예, 복잡하게 보이죠. 그러나 이 세 가지만 따라서 이대로 연습을 해두시면 예, 충분히 춤을 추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제자리 있습니다. 제자리에서 여섯 발자국 떨어지냐는 게 중요하고 하나라도 빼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 숫자를 빼먹으시면 안 됩니다. 빼먹으면은 예, 춤이 이상해지죠. 그러니까 그 숫자, 발의 숫자대로 한번 연습을 해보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자하고 잠깐만 하는 걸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보, 요거, 그것만. 어렵게 하면 안 돼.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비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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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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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는 겁니다. 계속 이것의 연속이지 다른 스텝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섯 박자 안에서. 그럼 여자 스텝을 선보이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요. 그러면 남자 스텝을 이래가지고 이렇게 쳤는데 여자는 어떻게 쳤느냐. 오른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에 돌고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돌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지금 이건 찍고 돌았는데 옷은 여자들이 걸어 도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면 걸어 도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에 돌고 물러고 셋, 넷, 발, 발 밟고 나가시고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럼 처음에 한 건 찍고 도는 거고 이건 발 밟고 도는 건데, 그럼 여자가 요것만 하면 춤을 출 수가 있는데 왜 그렇게 배우기 힘드느냐? 절대로 힘든 거 없습니다. 요것만 하면 춤을 충분히 출 수 있는데 다리 이상 없습니다. 예, 남자하고 같이 출 때도 여자 하나만 따로 놓고 보면 이 발이면 충분히 춥니다. 그런데 한 가지 걸어가면서 도는 스텝이 문제입니다. 여자는 하나, 둘, 셋, 넷 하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걸어가면 돌아가지고 가서 찍고 도는, 돌아서는 게 가장 어려운 건데, 이거는 자기가 돌 수 있으면 돌고 안 돌고 그냥 가셔도 되고 돌면서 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기술의 문제인데, 하나, 둘, 셋, 넷 나가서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우리가 여자가 가장 어려운 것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가는 과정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걸어가서 반바퀴 돌아 쓰는 걸 붙이는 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그것만 하면은 여자는 그러니까 간단하죠. 걸어가면서 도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에 반 바퀴, 여섯에 반 바퀴 찍고 하나, 둘에 한 바퀴. 그래서 우리가 한 바퀴 반을 돌아 쓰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붙이는 게 가장 한데 그 위에는 스텝이 없습니다. 그럼 예, 하나, 둘에 돌아 쓰는 거. 요거는 반 바퀴 돌아 쓰는 거. 그럼 반 바퀴씩 돌아, 걸어가면서 반 바퀴씩 돌아서 한 바퀴를 붙이는 거. 그래서 한 바퀴 반. 그럼 요 세 가지만 가지면 우리는 춤을 출 수 있습니다. 그럼 그걸 한번 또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이리 와요. 여자 스텝은 어떻게 되냐? 잘 한번 보세요. 자, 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에 돌아섰습니다. 다섯, 여섯. 하나, 둘에 돌아섰고, 넷, 다섯. 하나, 둘에 돌아섰고, 걸어가면서 돌아, 돌아서 가서 하나, 둘에 돌아섰습니다. 예, 걸어갈 적에, 자, 하나. 섰고, 야, 또 와서 하나, 둘에 돌아섰고, 또 가서 하나, 둘에 돌아섰고, 자, 하나, 둘에 돌아섰고, 여전히 하나, 둘에 돌아서는 것밖에 없지요. 그러면 걸어갈 때, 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아까 하나 도로, 둘에 도로를 갖다 붙였습니다. 걸어가서. 자, 자, 걸어갈 때, 자, 다섯, 여섯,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갖다 걸어가, 걸어가서 돌아가지고 하나, 둘을 붙인 것 뿐입니다. 그럼 여자들이 한 건 발만 뛰놓고 볼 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한 것이. 즉 말하자면 몸이 있으니까 그렇지 발만 뛰는 거는 하나, 둘에 돌아선 거, 그 다음에 걸어가지고 돌아가지고 하나, 둘 붙인 거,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하나, 둘에 돌아서고, 자, 또 하나, 둘에 돌아섰습니다. 그럼 걸어가서 하나, 둘에 돌아섭니다. 예, 이거면 끝입니다. 그럼 여자 스텝은 간단하죠. 하나, 둘에 돌아서고, 걸어가면 돌아가지고 하나, 둘 붙이고, 또 왔다 갔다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그러면 이걸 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춤을 붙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돌아가서 걸어서 돌아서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걸어서 돌아서 걸어가지고 하나, 둘 붙이고, 넷, 다섯, 여섯. 야. 반만 와서 돌아섰다 돌아가고, 또, 자, 지나갔다가 다시 가고. 자, 그렇죠? 그러면 앞에서 받쳐려니까 돌아서 돌아가고, 자, 걸어갈 적에 돌면서 걸어가가지고 하나, 둘 붙이고, 이거면 끝났습니다. 이제는 여자 발은 더 없어요. 그러니까 따라하고 싶은 분은 아까 내가 걸은 그것만 연습해 주시면은 따라만 자꾸 반복해 연습하시면 춤을 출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배우고 싶으면 여자분도 그 발을 그대로 숫자가 붙었으니까 발에 숫자대로만 계속 주세요. 처음 한두 번 뛰서는 이해가 안 가지만 많이 뛰다 보면 그 따라 하시면은 춤을 출 수 있으니까 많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 세 가지만 연습하세요. 남자분들도 그래요. 남자들도 제자리하고 여섯 돌아서는 거하고 왔다 갔다 세 가지만 연습하면 춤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이제 기본에 대한 이것은 이걸로 끝이겠습니다. 부터 시작하겠습니다.